안녕하세요, 림모양처입니다. 어, 오늘은 월뛰부 영상이에요. 월뛰부는 월급 뛰어넘는 부수입 만들기 프로젝트로 목표 없이 부수입을 만드니 약간 제가 해이해지는 것 같아서 일 차 목표를 세워서 매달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 저의 목표는 현재 저의 월급인 이백오십만 원인데요. 제가 목표 달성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월뛰부 영상으로 많은 분들이 같이 참여를 해줬으면 하는 작은 바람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다행히 전달보다 높은 수익을 냈습니다. 저의 부수입 항목은 제휴마케팅인 스타일씨셀러와 쿠팡파트너스, 네이버 애드포스트, 중고거래, 기타 수입, 그리고 배당금입니다. 이번 칠월의 최종 수익은 칠십일만 사백오십 원입니다. 목표 금액의 이십팔 점 사 퍼센트를 도달했습니다. 칠월 정산 전 정정사항이 하나 있는데요. 유월 배당금에 오월 배당금액을 넣어서 제가 계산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훨씬 높은 수익이 나왔는데 다시 계산을 해보니 오십만 천오백팔십이 원이었어요. 애갈못이라서 이것저것 누르다가 잘못 입력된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자, 그럼 칠월 부수입 만들기 총평부터 해볼게요. 우선 박수! 유월보다 금액이 많아졌습니다. 두 번째로는 제휴마케팅과 애드포스트 등 모두 활약이 있었어요. 스타일씨의 경우 포스팅한 판매 상품이 엄청 많이 팔려서 판매 수익을 많이 올렸고요. 일 일 일 블로그 포스팅 중인데 공모주와 재산세 관련된 포스팅이 상위 노출이 됐습니다. 그래서 애드포스트 수익이 목표 금액을 도달했습니다. 기타 부수입은 유월에 비해 두 배나 늘었는데요. 큰 비중을 차지했던 건 틱톡 수익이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세한 리뷰와 쏙쏙쏙 숨어져 있는 꿀팁까지 제가 공개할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타일씨셀러 수익을 볼 텐데요. 이번 달 총 수익은 오만 팔천삼백삼십팔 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관련 포스팅은 제가 두 건만 썼다는 거예요. 두 개의 포스팅을 쓰는데 걸린 시간은 한 시간도 되지 않았지만 한 달 동안 이 두 개의 포스팅이 저 대신 열심히 일을 해줬습니다. 그 결과 사백삼십만 원이라는 매출액을 달성했고요. 이렇게 판매 수익과 홍보 수익으로 오만 이천삼백삼십팔 원을 만들었어요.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스타일씨셀러는 이벤트를 통해 매달 최소 육천 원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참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벤트로 번 육천 원까지 해서 오만 팔천삼백삼십팔 원이 수익입니다. 제가 번 금액은 사실 푼돈에 불과할 수 있어요. 왜냐면 노력을 정말 정말 안 했기 때문이죠. 만약 여기에 집중해서 시간을 많이 투자한다면 저보다 몇십 배 많은 수익을 만들 수도 있을 거예요. 스타일씨셀러 활동은 저처럼 시간이 없는 분들도 또 부수입을 본격적으로 벌고 싶으신 분들 모두에게 무조건 수익을 만들어주는 방법이 될 수 있기에 꼭 시작해보시길 추천합니다. 두 번째 부수입 항목은 쿠팡파트너스로 총 수익은 오만 사천삼백육십이 원입니다. 쿠파스도 스타일씨셀러와 마찬가지로 워낙 제가 할 일이 많아서 관련 포스팅을 한 건 세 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것들이 야금야금 열심히 일을 해줬습니다. 쿠파스 수익이라는 글만 검색해 보셔도 어마어마한 수익 인증글이 나올 거예요. 저도 그런 큰 꿈을 기대하며 시작했지만 현실은 꽤 차갑더라고요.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하니 수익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요즘 매달 추가 커미션 지급 메일을 받고 있거든요. 기존 삼 퍼센트 커미션에 초과된 실적분에 대해 삼 퍼센트 커미션을 추가 지급해준다고 하네요. 이거는 메일을 받은 사람에 한해서 해당되는 건데 이거 보니 더 열심히 해야지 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쿠팡 파트너스는 스타일씨 셀러보다 경쟁자가 많지만 그만큼 수익을 내기에 더 쉬울 수도 있어요. 접근이 쉽거든요. 그래서 쿠팡 파트너스를 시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어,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친구 코드를 꼭 입력해서 가입을 하세요. 일 퍼센트 추가 수익이 생기거든요. 이와 관련된 건 제 영상 설명글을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 부수입 항목은 네이버 애드포스트입니다. 저는 블로그를 무조건 추천드리는데요. 제가 하는 부수입을 만드는 방법에는 에스엔에스가 빠질래야 빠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전 일 년 넘게 일 일 일 포스팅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번 달은 조회수가 터진 포스팅이 몇 가지가 있었거든요. 어, 재산세 카드 이벤트와 공모주 정보였는데 이것들은 주 조회수가 잘 나오는 걸 알고 있었어서 제가 그 시기가 되면 올리고 있거든요. 역시나 효과가 좋았어요. 아, 재산세 포스팅은 단톡방과 여러 재테크 카페에 공유를 한 덕분에 효과가 더 좋았습니다. 어, 여러분들 중에 블로그는 하고 싶은데 어떻게 뭘 해야 되는지 몰라서 시작을 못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냥 여러분들의 일상, 여러분들이 오늘 알게 된 작은 정보, 이런 모든 것들이 다 포스팅의 주제가 될 수 있습니다. 주기적으로 올리시다 보면 어느 순간 주제가 잡히실 거예요. 그렇게 블로그를 키워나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한 애드포스트 수익은 블로그를 시작한다고 해서 바로 낼 수는 없어요. 약간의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일정 기간과 어느 정도의 포스팅을 하셔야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큰 돈은 아니지만 한 달에 치킨값 정도는 벌 수가 있거든요. 뿐만 아니라 블로그 수익화에 집중하시는 분들은, 어, 애드포스트 외에 체험단이라든지 또는 공구, 그리고 그 밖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수익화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더 큰 금액을 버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은 중고거래인데요. 저는 중고거래 수익이 항상 꾸준히 잘 나오는 편이에요. 이번 달엔 아이 전집을 사면서 받은 넥밴드가 있었는데 새 상품인데 제가 쓸 일이 없어서 시세를 확인하고 당근에 팔았습니다. 여름이다 보니까 관심이 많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판매해야 할 물건들이 있다면 이런 시기를 잘 확인해 보세요. 여름 또는 겨울에 잘 팔리는 물건들이 있어요. 그러면 좋은 가격에 판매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받은 기프티콘들 중에 현금화를 할 수 있다는 거 아시나요? 선물은 받았으나 못 쓴 기프티콘들이 있잖아요. 이게 만료가 되면 구십 퍼센트 금액으로 환불을 받을 수가 있어요. 물론 안 되는 것도 있으니 유의사항 꼭 확인해 보시고요. 거리가 있어서 못 썼거나 까먹고 있다가 만료된 기프티콘을 이번에 환불받아서 수익화를 조금 했습니다. 어, 기타 수입에 대해서 보면요. 저의 기타 수입은 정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입을 내지 않는 항목들을 다 넣어놨습니다. 전자책 판매 같은 경우는 사실 부수입 항목으로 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번 달엔 일곱 건을 판매했거든요. 뜨문뜨문 팔리곤 있으나 저의 파이프라인이 되어주기엔 아직은 좀 비실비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두 번째 전자책을 한번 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주식을 매도하면서 수익이 꽤 났어요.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강제 존버했는데 이번에 고점을 찍으면서 제가 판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하이브를 팔았는데 역시 모두 다 더 올랐죠.
아쉽지만 익절은 언제나 옳다라고 마음의 위로를 해봅니다. 이벤트 참여도 꽤 했는데요. 아이에스에이 계좌 만들면서 참여한 이벤트로 신세계 상품권 오만 원권을 받았고요. 이번에 깨알 같았던 카카오페이 송금 이벤트 모두 다 참여하셨나요? 사 일 동안 오만 원 정도 번 것 같아요. 되게 짭짤하죠? 이런 꿀 이벤트는 자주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마지막으로 틱톡 수익이 비중이 꽤 커졌어요. 틱톡 친구 초대 이벤트 모두 아시나요? 제가 이전에 영상 올렸었는데 현재도 이벤트 중입니다. 가입만 해도 현금화가 가능한 이만 원을 벌 수가 있고요. 거기에 친구 초대를 열심히 하시면 최대 사십만 천 원을 벌 수가 있습니다. 자세한 방법은 위를 꼭 참고해 주세요. 칠월간 저의 수익은 이만큼인데요. 어, 이 돈들은 거의 다 페이코 포인트 투자에 들어가 있어요. 아주 귀엽게 플러스 중입니다. 역시 카카오페이 알투자도 꾸준히 하고 있거든요. 현재 수익 현황은 이렇습니다. 티클모아 태산을 만들려면 여러분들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불려지는 티클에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야 돈이 돈을 버는 시스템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 밖에 간편결제 적립포인트, 신한솔과 우리은행 앱테크 등등의 수익이 있었습니다. 이것들은 제가 차근차근 앞으로 영상을 남겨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배당금은 미국 주식 배당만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의 칠월 정산이 끝이 났습니다. 백만 원을 넘기기가 꽤 어려운 것 같아요. 부수입 항목을 더 다각하거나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하는데 둘 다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지금은 제가 유튜브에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시간을 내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럼에도 팔월은 칠월보다 더 나은 수익을 만드는데 목표를 잡고 더 열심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수입이 되는 그날까지 월티브는 계속됩니다. 그럼 모두 부자길 걸으세요.